농업이 세상의 중심입니다. 바이오그린텍은 농업과 함께 성장하며 최상의 농자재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바이오그린텍은 농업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고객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선도적 기업입니다. 신뢰와 혁신을 바탕으로 농업인의 소득 향상과 지속가능한 농업 발전에 앞장섭니다. 2007년 설립 이후 세계 각국의 우수한 농업기술을 도입해 국내 농업에 새로운 가치를 더해왔습니다. 글로벌 파트너십과 지속적인 기술 혁신으로 성장해온 바이오그린텍. 작물 생육에 필요한 비료와 토양 개량제를 균형 있게 공급합니다. 밑비료, 추비, 엽면 시비, 친환경 토량 개량제까지 농업 현장에 최적화된 자재를 제공합니다. 골프장 잔디와 조경 관리에 맞춘 완효성 비료를 공급하여 비료 사용량을 줄이고 지하수 오염을 방지합니다. 친환경 자재로 건강한 잔디 생육을 돕고 있습니다. MU 시리즈는 토양의 비오 지속력을 높이고 작물의 안정적인 성장을 돕는 완효성 비료입니다. 특수 기능성 비료는 MU 완효성 비료, TO황 시리즈, 아인산 시리즈, 해조류 추출물, 단백질제, 미네랄제 등으로 작물 생육 단계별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친환경 몬모릴로나이트 토양 개량제는 토양 살균 및 토양분 유지, 회복시키는 친환경 자재입니다. 바이오그린텍은 농업인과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삶과 지속가능한 농업을 만들어갑니다. 농업이 세상의 중심입니다. 바이오그린텍이 함께하겠습니다.